전 시간 복분자의 놓치기 아까운 효능을 줄이고 줄여서 정리를 해보면 딱 두 가지죠. 자양강장과 항산화. 약으로 쓰려면 덜 익은 게 좋고 맛으로 먹자면 잘 익은 게 좋죠. 오늘은 일상에서 복분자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과 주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산딸기와 복분자는 생긴 게 비슷합니다. 하지만 복분자는 익을수록 검은색이 되죠. 냉동 복분자를 요거트와 함께 활용하시면 아주 편할 겁니다. 복분자는 블랙 라즈베리에 속하는데 냉동 블루베리 드시는 것처럼 이용하면 되죠. 잘 익은 검은색 복분자를 냉동해 뒀다가 요거트에 토핑으로 올려 드셔도 되고, 아침에 건강 주스 만들 때 복분자 같이 넣어서 갈아 드시면 먹기도 편하실 겁니다. 샐러드에 과일을 올려 드실 때 복분자도 꼭 같이 올려 드시면 좋겠습니다. 전 시간 영상에서 노화로 인한 만성 방광염과 눈 건강에 복분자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항산화 기능을 보려면 덜 익은 복분자를 이용해야 합니다. 지금 같은 초여름에 녹색에서 녹황색을 띠는 덜 익은 복분자를 살짝 데쳐서 말린 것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말린 복분자 십에서 십오 그램에 물 일 리터를 넣고 끓이다가 중불에서 삼십 분간 더 끓이면 복분자 차가 됩니다. 시원하게 해놓고 매일 한두 잔 식후에 드시면 좋죠. 복분자 차는 덜 익은 것으로 만들어져서 신맛이 강하니까 빈속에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차의 농도나 개인의 소화기 건강 상태에 따라서 서서히 맞춰가며 조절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복분자 하면 복분자주가 생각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달달하니 맛도 좋고 색도 예쁘고 귀한 술 취급받죠. 집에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복분자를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후에 술을 담글 유리병에 넣고 국자 같은 걸로 으깨줍니다. 그 위에 설탕을 복분자의 이십 퍼센트 정도 넣어서 잘 섞은 후 하루 이틀 발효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 술을 부으면 담금주가 되는 건데요. 육 개월 정도 지난 후에 복분자는 걸러내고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복분자로 술을 담을 때는 잘 익은 걸로 담그거든요. 단맛도 좋고 색도 예쁘니까요. 복분자가 스태미나 항산화 효과가 있지만 복분자를 술이나 복분자 청, 잼으로 많이 드시게 된다면 이건 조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결국은 술이고 설탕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적당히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복분자의 또 다른 좋은 기능이 폐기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는데, 특히 바람을 쏘이면 기침을 하는 기관지 과민증에 이렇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복분자와 오미자를 일 대 일 비율로 차로 달여서 마시는 겁니다. 요즘엔 여름에도 어딜 가나 에어컨을 틀기 때문에 여름에도 바람 때문에 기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름, 겨울 상관없이 이용해 보실 만한 좋은 한방차입니다. 복분자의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피부톤을 밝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피부에 활용해보고 싶다면 복분자 가루와 녹차가루 일 대 일로 섞어서 꿀과 함께 천연팩으로 사용하는 것도 야무지게 써먹는 방법이 될 겁니다. 복분자를 고를 때는 알이 굵고 탱글탱글한 것이 좋습니다. 또 알이 떨어지지 않고 동그란 상태여야죠. 너무 검게 익은 것보다는 약간 빨간 빛을 띠는 것을 골라야 합니다. 많이 검을수록 많이 익었다는 거니까요. 약으로 쓸 때는 완전히 익어서 색이 진한 것보다 덜 익어서 붉은색이 진한 게 좋은데요. 산딸기는 빨갈 때 먹으면 달고 새콤하지만 복분자는 빨갈 때 먹어보면 단맛은 거의 없고 약간 씁쓸합니다. 복분자는 쉽게 무르는 과일이기 때문에 물에 씻지 않은 상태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에 닿는 순간부터 물러지기 시작하거든요. 먹을 때 흐르는 물에 바로 씻어서 드시면 되고요. 하루 이틀 안에 먹지 않을 거라면 아예 냉동 보관하시는 게 더 이용하기는 편하실 겁니다. 약으로도 음식으로도 무척 좋은 복분자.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평소 몸에 열이 많은 편이라면 따뜻한 성질의 복분자를 자주 먹게 되었을 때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복분자는 몸이 좀 찬 편인 분들에게 잘 맞거든요. 복분자를 먹는 기준량이 하루에 이백사십 그램 정도인데 몸이 따뜻하신 분이라면 그 절반 정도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갱년기에 부족하기 쉬운 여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증 같은 질환이 있다면 복분자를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복분자처럼 여성 호르몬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여성 호르몬 과다로 인한 질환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스태미나를 키우고 항산화 효과를 가지는 복분자, 일상에서 잘 활용하셔서 건강 컨디션 유지하는 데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과 영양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들을수록 더 건강해지는 한약건식입니다. 고맙습니다.